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Softly and tenderly, Jesus is calling, calling for you and for me. See on the potter's is waiting and watching, watching for you and for me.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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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Holy Spirit, tenderly Jesus is calling, calling a sinner, come home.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한 절씩 읽어보겠습니다. 며칠이 지난 뒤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인사하려고 가이사랴에 왔다. 그들이 거기서 여러 날 지내는 동안에 베스도는 바울에 대한 고발 사건을 왕 앞에 내놓고 말하였다. 벨릭스가 가두어 둔 사람이 하나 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갔을 때에 유대 사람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발하여 유죄 판결을 청하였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로마 사람의 관례로서는 피고가 원고를 직접 대면해서 그 고발한 내용에 대하여 변호할 기회를 가지기 전에는 그 사람을 넘겨주는 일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기에 함께 왔으므로 나는 조금도 지체하지 않고 그 다음날 재판석에 앉아서 그 사람을 불러오게 하였습니다. 원고들이 일어나서 그를 고발할 죄목을 늘어놓았지만 내가 짐작한 그런 악한 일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그와 맞서서 싸우는 몇몇 문제점은 자기네의 종교와 또 예수라는 어떤 죽은 이에 관한 일인데 바울은 그가 살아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나는 이 문제를 어떻게 심리해야 할지 몰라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서 이 사건으로 거기서 재판받기를 원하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그대로 갇혀있게 하여 달라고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황제에게 보낼 때까지 그를 가두어 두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말하기를 나도 그 사람의 말을 직접 들어보고 싶습니다 하니 베스도가 내일 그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위엄을 갖추고 나와서 고급 장교들과 그 도시의 요인들과 함께 신문 장소로 들어갔다. 그리고 베스도의 명령으로 바울을 끌어냈다. 그때에 베스도가 말하였다. 아그립바 임금님, 그리고 우리와 자리를 같이 하신 여러분, 여러분이 보시는 대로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나 여기서나 모든 유대 사람이 그를 이 이상 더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고 소리치면서 나에게 청혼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가 사형을 받을 만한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스스로 황제께 상소하였으므로 나는 그를 보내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나는 그와 관계되어 있는 일을 황제께 써 올릴 만한 확실한 자료가 없으므로 여기서 그를 신문해서 내가 써 올릴 자료를 얻을까 하는 생각으로 그를 여러분 앞에, 특히 아그립바 임금님 앞에 끌어다가 세웠습니다. 죄수를 보내면서 그의 죄목도 제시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예루살렘에서 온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대표자들을 상대로 한 신문이 있은 지 며칠 뒤 총독 베스도를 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라는 인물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아그립바 왕은 아그립바 이 세입니다. 그러면 아그립바 일 세가 있겠죠? 아그립바 일 세는 여기 나오는 아그립바 이 세의 아버지가 되는데요. 이 인물은 사도행전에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지난 사도행전 십이 장에 나와서 사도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도 투옥했던 헤롯이라고 소개된 인물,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나중에 벌레에 먹혀 죽은 그 헤롯, 그가 바로 이 아그립바의 아버지 헤롯 아그립바 일 세입니다. 아그립바 이 세는 이 당시에 갈릴리 지역과 베레아 지방을 다스리는 분봉왕의 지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리아 유대 총독으로 새로 부임한 베스도에게 인사차 방문하러 온 것입니다. 그러면 같이 온 버니게는 누구일까요? 버니게는 아그립바 이 세의 친누이 동생이자 또 동시에 그의 내연의 여인, 이 동거를 하고 있는 정부였습니다. 그러니 그야말로 막장 of 막장의 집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거 한 사람을 더 소개하면 지난 이십사 장에 보면 지금의 총독 베스도 이전의 유대 총독이 있었죠. 예, 벨릭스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벨릭스의 아내로 소개가 된 사람이 드루실라라고 하는 여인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 드루실라가 여기에 아그립바 이 세와 또 버니게의 셋째 친여동생이 됩니다. 뭐 하여간 별로 영양가가 없는 이야기지만 등장인물이 있었기 때문에 소개를 잠깐 해드렸고요. 자, 아그립바 이 세와 버니게가 찾아오자 베스도 총독은 자신이 부임한 이후 있었던 몇 가지 일들과 또 당면한 이슈들에 대해 소개를 하는데 그 중에 으뜸은 단연 바울에 관한 이슈였습니다. 굳이 그가 아무 상관도 없는 아그립바에게 왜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장황스럽게 늘어놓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자신이 얼마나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지 또 자신이 얼마나 공명정대한 사람인지를 어필하려고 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자신이 진짜 공명정대하고 정의로운 사람이라면 바울에 대해 애매하게 처리하고 있으면 안 되었죠. 그는 말하지 않습니까? 자신이 보니까 바울은 여기에 갇힐 만한 죄가 없다. 사형을 당할 만한 죄가 없다라고 말이죠. 그런데 유대인의 지도자들이 바울을 죽이라고 난리를 피우고 있기 때문에 자신은 지금 풀어주지를 못하고 있다. 그런데 바-, 결국 바울이 로마의 황제의 재판정에 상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바울을 로마로 보내야 한다라고 말이죠. 아무런 관할권도 없는 아그립바에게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늘어놓는 이유는 베스도가 나중에 혹시라도 있을 수도 있는 문책과 질책에 대한 대비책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로마의 황제 재판정에 갔는데 아니, 이 문제는 이 재판정까지 올 필요가 전혀 없는 문제인데 왜 이 사람을 여기까지 보내었어? 라는 질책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러한 때를 대비해서 베스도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라고 하는 입증 자료들을 하나하나 만들어 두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자신은 아그립바의 왕에게까지 의견을 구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베스도의 이런 이기적이고 얄팍한 정치적인 노림수 속에 하나님의 숨은 뜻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아무리 패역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자신의 복음을 듣게 하고 싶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복음은 그야말로 차별이 없다라고 하는 것 말이죠. 죄인을 구원하시고자 하신다라고 하는 뜻을 여기에 나타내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베스도의 이 얍삭한 정치적 노림수를 사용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나타내고 계신 것입니다.
아그립바는 베스도가 던진 미끼를 덥석 뭅니다. 자신도 바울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다라고 말이죠. 아그립바도 당시 유대 사회에 굉장한 이슈가 되고 있는 나사렛 예수의 도당에 대한 문제를 어느 정도는 들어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 나사렛 예수의 고향이 어디입니까? 갈릴리입니다. 또 이 나사렛 예수를 추종하는 이 예수님의 이 제자들의 무리들, 이들 대부분이 어디 지역 출신이에요? 바로 아그립바가 다스리고 있는 관할인 이 갈릴리 지역 출신들이죠. 그래서 그는 직접 한번 이 나사렛 도당의 주장이 무엇인지를 들어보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베스도는 다음날 바울을 다시 소환하여 거창한 재판정을 엽니다. 이들은 다음날 자신들의 위엄과 권위를 뽐내는 화려한 옷을 입고 재판정에 앉습니다. 그리고 모든 고위 관료들과 군 지휘관들도 다 참석하게 합니다. 베스도는 자신의 권위를 자랑할 수 있는 최고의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베스도는 자신이 이 신문의 재판정을 여는 이유가 바울을 위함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바울을 로마 황제에게 보내야 하는데 무슨 죄목으로 보내야 하는지 기록을 해야 되고, 이제 그래서 이 재판정을 연다는 거지요. 그런데 그의 이 말은 거짓말입니다. 그는 이미 며칠 전에 유대 지도자들과 함께 바울을 충분히 신문했습니다. 그리고 전임자 벨릭스가 남긴 자료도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의 입으로 바울은 사형당할 만한 죄목이 없다. 그의 고발건이란 유대 종교에 대한 것이고 나사렛 예수에 대한 것뿐이다. 이렇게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료를 위해 신문 재판정을 연다라고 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죠. 그리고 사실 바울은 로마 시민이기 때문에 자의로 재판에 응할 수도 있고 거부할 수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재판정은 자신의 문제를 다룰 아무런 법적인 권한도 없는 재판정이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거부하려면 할 수 있었죠. 피곤하게 왜 쓸데없는 재판정에 자꾸만 불려다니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이 재판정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순순히 참여합니다. 그리고 온갖 화려한 궁정 예식으로 치장하고 흐물먹거리고 있는 꼴사나운 자리에 묵묵히 자리를 잡습니다. 그가 왜 이 의미 없어 보이는 이 자리에 자원하여 참석한 것일까요? 자신의 무죄를 탄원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제 그는 탄원은 더 이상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로마의 황제의 재판정에 상소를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이제는 무죄라고 해가지고 풀어줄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로마의 황제의 재판정에 서야 합니다. 유무죄는 이제 로마 황제만이 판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는 것은 그냥 입이 아플 뿐입니다. 바울이 이 자리에 선 단 하나의 이유는 이 자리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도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자리라 하더라도 그는 기꺼이 그 자리에 참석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담대히 선포하였습니다. 바울의 마음은 딱 하나입니다. 아이고, 이렇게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겠다라고 저렇게 기특하게 알아서 그냥 판을 깔아주니까 이게 웬 떡이야. 하나님이 또 장을 열어주시는구나. 이렇게 기쁨으로 참여했던 것이죠. 바울은 자신에게 있을 유불리를 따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아무리 피곤해도 아무리 자기에게 하등의 이익이 될 만한 끈덕지기 없다 하더라도 얼굴도 쳐다보기 싫은 그런 인물들이 앉아있는 자리라 하더라도 그는 조금도 개의치 않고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그 자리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주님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너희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 기회를 어떻게든 붙잡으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교훈이 무엇이 있었습니까? 제가 잠깐 먼저 언급을 하였는데 하나님은 아그립바와 버니게와 같은 인물에게도 복음을 듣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스도에게도 또 계속해서 복음을 듣게 하십니다. 아그립바와 버니게, 아마 우리가 이 사람들을 봤다면 이들은 절대로 복음을 듣지 말아야 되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제쳐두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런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온다면 천국의 물이 너무 흐려질 것 같아 라고 하면서 걱정이 될 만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어떤 사람은 만일 이런 사람이 회개하고 구원을 얻는다면 나는 그런 사람들과는 같이 있을 수가 없어라고 그렇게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들은 도무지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아니 구원을 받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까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들을 가이사랴로 부르시고 베스도를 통해 이들에게 바울에 대해 호기심을 갖게 하시고 그리하여 이들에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신 것이죠. 자신들이 재판을 연다고 생각했겠지만, 자신들이 재판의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그러나 실상은 하나님이 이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이 재판정의 주인공이고 바울이 주연이었던 것이죠. 우리는 이처럼 아무리 악한 죄인이라도 복음을 듣기를 원하시는, 아무리 가망성이 없는 죄인이라더라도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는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배우고 느끼고 알아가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죄인을 향하시고 부르시고 애달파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 간절한 사랑 때문에 나 같은 사람에게까지 이 귀하고 귀한 복음이 전하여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이 갈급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느끼고 닮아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품을 수 있게 되어지게 되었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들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이 마음, 한 사람도 아무리 악한 죄인도 복음을 듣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마음 우리들이 알기를 원합니다. 배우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간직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 찬양하며 기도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하여 형제자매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특별히 아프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김정숙 권사님과 지수영 집사님의 회복을 위하여 오영자 권사님과 서정봉 장로님, 조창준 장로님의 또 치유를 위하여서, 그리고 박미성 집사님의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회복되어지는 역사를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도 동일한 마음으로 우리 함께 주의 은혜와 사랑을 부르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전능하신 주님, 전능하신 주, 놀라운 사랑, 죄와 사망을 물리치셨네. 영광의 주님, 만왕의 왕 예수. 예, 온 땅 흔드는, 온 땅 흔드는 주님의 위엄, 모든 만물이 주를 경배해. 영광의 주님, 만왕의 왕 예수. 놀라우신 은혜, 완전하신 사랑, 나의 죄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 생명을 주시고 자유케 하셨네. 오, 예수 행하신 모든 일 찬양해. 모든 문제를 다스리시는, 모든 문제를 다스리시는 고아된 우릴 자녀 삼으신 영광의 주님, 만왕의 왕 예수. 예. 공의와 진리로 다스리시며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는 영광의 주님 만왕의 왕 예수. 놀라우신 은혜 완전하신 사랑 나의 죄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 오, 생명을 주시고 자유케 하셨네. 오, 예수 행하신 모든 일 찬양해. Now we sing, Worthy is the Lamb. Worthy is the Lamb who was slain. Worthy is the King who conquered the grave. Worthy is the Lamb who was slain. Worthy is the King who conquered the grave. Worthy is the Lamb who was slain. Worthy is the King who conquered the grave. Worthy is the Lamb who was slain. Worthy is the King who conquered. 죽임당한 어린 양 승리하신 왕 그 이름 예수. 죽임당한 그 어린 양 존귀 존귀 존귀. 놀라우신 은혜 완전하신 사랑 나의 죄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 생명을 주시고 자유케 하셨네. 오, 예수 행하신 모든 일 찬양해.